우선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금 대구 달성 유가읍 상계리 그 사저에서 어 지금 건강을 회복 중이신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더욱 건강하도록 박수 좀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예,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건강이 좋아져야지만 뭐 명예를 회복하든 뭘 하든 모든 것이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요즘에 제가 들어보니까 많이 좀 좋아지고 있다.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하고 나이가, 아, 학년은 같은데 나이는 제가, 아, 생일이 좀 몇 달 빠릅니다. 그래서 거의 우리가 동년배로 쭉 같이 살고 있는데, 사실 박근혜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가장 깨끗한 분이죠. 그리고 저희들이 초등학교 때 박근혜 대통령은 청와대에 들어가서 계속 청와대에서 살았기 때문에 뭐 돈을 쓴다든지 돈을 어떻게 필요하다든지 하는 이런 생활을 해본 적이 없는 분입니다. 아, 그래서 정말 저는 동년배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와는 다르게 계속 청와대에 오래 있어서 이런 분이 뭐 부정부패를 한다든지 뇌물을 받나 이렇게 생각을 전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징역 이십이 년형을 받고 또 사 년 구 개월 동안 수감이 돼서 어, 벌금 삼십억을 내고 추징금 삼십오억, 총 육십오억을 납부를 하고 사면복권이 돼서 벌금 백오십억을 지금, 어, 내야 되는데 면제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본인이 살던 그 집 다, 어, 압류가 돼서, 어, 전부 다 공매 처분이 돼서 집도 없는 상태에서 석방이 되니까, 아, 대구의 유가읍의 그 달성군 국회의원 하시던 그곳으로, 어, 전부 다 옮겨서, 어, 거기서 지금 생활하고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어, 너무 이 은거 생활을 오래 하기 때문에 아마 세상과 여러 가지로 좀 격리된 점이 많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우선에 첫 번째로 명예회복을 위해서는 재심이 있을 수 있다. 아, 다시 재판을 해서 재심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재심은 위조나 위증으로 판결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는 그 사실을 밝혀내야지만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절차상으로 당장에 잘 되기도 어렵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언론의 허위사실에 의해서 명예훼손을 많이 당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민사상의 손해배상 소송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직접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거짓이 산처럼 쌓여있다 이렇게 하는데 거짓의 산더미 같은 그 거짓 더미, 박근혜 대통령이 뭐 정유라가 그 딸이라는 둥 돈을 얼마나 스위스 은행에 숨겨놨다는 둥, 현직 국회의원 안민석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죠. 그런데 이런 거는 정말 이거는 터무니없는 이야기죠. 그래서 모든 이 사실들이 다 사실이 아닌 것이 밝혀졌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이 명예훼손에 의한 민사상 손해배상 소송은 법률적으로 제가 들어보니까, 어, 안 날로 그 명예훼손이 있었다는 것을 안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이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어, 좀 시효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어, 세 번째로 입법적인 명예회복이 가능한데 법을 만들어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을 할 수 있겠는데 이 부분은 내년 사월 십일에 총선거에서 백오십일 석 이상을 국민의힘이 받으면 가능하겠지만 그러기 전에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거는 뭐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입법적인, 어, 명예회복은 사실, 어, 내년까지 예, 선거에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을 보고 있습니다. 아, 현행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 칠 조 이 항 일 호를 보면은 재직 중에 탄핵 결정을 받아서 퇴임한 경우는 일체의 다른 연금을 지급한다. 이것도 안 되고요. 또 비서관 세 명, 전직 대통령 비서관 세 명, 운전기사 한 명 이런 것도 다 안 됩니다. 그래서 경호만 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 지금 굉장히 발생해서, 어, 연금도 안 나오고 비서관들도 없고 정말 어려운 상태에서 경호만 받고 있는 이런 상태에 계시는데 그 불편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이루 말할 수가 없겠습니다. 본인이 아마 지금 밖으로 많이, 어, 소통을 안 하는 이유도, 어, 이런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상으로 어떤, 어, 국가로부터 예우를 못 받기 때문에 그런 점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법을 상당한 정도로 바꿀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탄핵 사유로 인정했던 대부분이 다 형사재판에서 무죄를 다 받았습니다. 현경대 우리 부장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뇌물수수도 무죄가 다 났고 강요죄 일부가 유죄가 됐는데 뭐 삼성의 말을 빌려서 어, 정유라를 타게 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인데 다들 말이 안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국민의힘에서 어, 당 차원에서 결의를 할 수 있는데 아까 주호영 원내대표 왔다 갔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태영호 우리 최고위원님 지금 계시는데 국민의힘에서 어, 당 차원에서 지난 탄핵은 잘못됐다. 탄핵에 더불어민주당이 탄핵한 거는 그거는 뭐 우리가 논하지 않더라도 국민의힘에서 적어도 자당 소속의 국회의원, 박근혜 대통령을 배출했던 그 당의 소속 국회의원들이 무려 육십여 명이 이 탄핵에 참여함으로써 탄핵을 완성시켰던 것에 대해서는 이거는 잘못이라고 인정하는 국민의힘 정당의 결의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첫째, 지난번 탄핵은 체제 탄핵이다. 이것은 박근혜 개인에 대한 탄핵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촛불 혁명 세력에 의한 대한민국 자체를 탄핵한 것이기 때문에 이 자체는 잘못됐다. 두 번째로 반역의 탄핵이다. 박근혜 대통령의 소속 정당 새누리당 안에서 육십여 명이 이 반역적인 탄핵에 참여한 것은 잘못됐다. 세 번째로 거짓 탄핵이다. 탄핵 소추 결의문, 국회에서 했던 결의문 자체가 거짓의 산더미다. 이 전부 거짓말로 뭐 굿을 했다는 둥, 뭐 어떤 불륜을 했다는 둥, 온갖 입에 담기도 민망스러운 거짓말을 통한 탄핵이었다. 네 번째로 헌법재판소의 만장일치 파면 결정 이 자체가 재판의 어, 헌법재판 자체가 이게 여덟 명이 반대할 사람 반대해야 되는데 다 만장일치로 안 하면 우리가 이 역사적인 책임을 어떻게 다할 거냐, 뭐 이런 담합에 의한 헌법재판소의 기능 자체가 마비된 이런 헌정유린의 어, 담합, 부정, 불법의 탄핵이다. 그렇게 예, 다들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생각이 같으시죠? 네.
이런 잘못된 단행에 대해서 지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우리 태영호 최고위원님과 아, 적어도 국민의힘의 당 지도부는 여기에 대해서 결의를 해 주셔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윤석열 대통령에 의한 명예회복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농단 사건 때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당선된 당선자 신분으로 작년 사월 십이일에 박근혜 대통령 사저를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 면목이 없다. 늘 죄송했습니다. 명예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말하기를 박근혜 대통령의 굉장히 좋은 정책이나 업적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제대로 알려지지 못한 부분이 굉장히 아쉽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던 일과 정책을 계승도 하고 널리 홍보도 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제대로 알려지고 명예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겠다. 여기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감사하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오십여 분간 두 분이 대화를 마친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기자들을 만나서 말하기를 아무래도 지나간 과거가 있지 않나. 인간적인 안타까움과 마음속으로 가진 미안함, 이런 것을 박근혜 대통령께 말씀을 드렸다. 저는 뭐 이게 마땅하고 아주 솔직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 대통령실, 대통령 관저 이런 곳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초, 대통령을 초청해서 식사를 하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예우하는 것이 마땅한 자신의 말에 맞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중 관계에서도 어, 중국과 우리가 어려운 점이 많죠. 미국과 중국도 어렵지만 우리도 마찬가지로 중국과 어려운 점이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중국 시진핑과 특별한 인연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같은 분은 중국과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대중국, 대시진핑 특사로, 대통령의 특사로 해서 오히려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어, 박근혜 대통령을 대중 대시진핑 특사로 임명하는 것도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어, 우리 역사를 제대로 바로잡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도 지난 오 년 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그래서 어, 이 분들을 모두 한자리에 모셔서 어, 함께 식사도 하고 또 그동안에 여러 가지 감옥살이 한 이런 것들을 부분 포함해서 우리 역사가 잘못 돌아갔던 부분 이런 것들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민족중흥회 어르신들께서 대부분 반대하겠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뭐 양산에 가 있는데 본인이 아마 언제 내가 감옥 가나 걱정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뭐 사법적인 건 사법적인 걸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어 전직 대통령 중에서 살아계시는 분들은 모두 어 대통령실로 어 초대를 해서 같이 이렇게 식사도 하고 하나가 되는 화합하는 모습을 윤석열 대통령이 마련하는 그런 기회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예. 여섯 번째로, 예, 뭐 말씀 알겠습니다. 자, 제가, 제가 여섯 번째로요. 박근혜 대통령이 신당이나 독자 정치 세력을 구축할 그럴 어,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은 작년 삼월 이십사일 대구 사저에 입주할 때 그 집 앞에서 인사말을 했습니다. 제가 못 이룬 꿈은 이제 또 다른 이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인재들이 저희 고향 대구의 도약을 이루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저희 작은 힘이나마 보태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내년 사월 총선에서 지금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죠. 최경환 전 부총리, 국회의원, 유영하 이런 사람들이 출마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어, 국민의힘에서 공천을 할 때 대구 경북에 공천을 전혀 국회의원을 다 공천하지는 못할 겁니다. 분명히 한 반 정도는 상당한 정도 물갈이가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에서 물갈이 당하는 이런 분들은 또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가서 여러 가지로 사진을 또 찍고 이러면서 신당설이니 뭐 독자 정치 세력이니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부분은 저는 성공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느냐, 지금 상태에서. 그건 뭐 제가 단정은 못하겠지만은 우선에 우리 애국 세력 전체를 상당하게 분열도 시킬 것이고, 그래서 상대방에게 좋은 일만 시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아, 이 부분은 박근혜 대통령 누구보다도 잘 판단하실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국민 여론이 중요합니다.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이 명예회복을 한다는 것은 모든 국민들이 탄핵은 잘못됐다. 박근혜 대통령은 참 훌륭하고 깨끗한 대통령이었다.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하고 여론조사를 하든 어떻든 간에 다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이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국민이 그 탄핵이 문제가 있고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까지 고초를 겪으면서 감옥 산 것도 정말 억울한 것이고 다 잘못됐다. 이런 여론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데, 지금 현재는 대통령은 정권교체가 됐습니다만은 첫째, 국회가 정권교체가 안 됐습니다. 태영호 의원 와 계시지만 국민의힘 백십오 석밖에 안 돼요. 백오십일 석은 돼야지 뭐 정권교체가 됐다고 한대요. 국회가 이 지경이니까 항상 그냥 이 정권교체가 삼분의 일은 안 됐다고 보고, 두 번째, 김명수 대법원장과 법원 자체가 아직까지 정권교체가 안 됐습니다. 세 번째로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 언론 노조를 비롯한 언론들이 아직까지 정권교체가 전혀 안 됐습니다. 방송통신위원장 그런 사람들도 뭐 그 티비조선 관계 때문에 잘못된 게 있어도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시켜버려요. 그 법원이나 방송이나 모든 것이 아직 정권교체가 안 됐습니다. 네 번째로 제가 주로 맡아 있는 노동조합인데 한국노총이나 민주노총 이 조합원만 삼백만 명입니다. 그리고 전교조든지 시민단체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정권교체가 안 됐습니다. 지금 광화문이다 또 광장에서 보면은 오히려 촛불 행동 뭐 이런 부분들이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우리 애국 세력들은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요 고영주 대표님 와 계시지만은 어 정말 뭐 광고는 내는데 사람 모여라 그러면은 우리 세력은 많이 약해지고 광장을 덮고 있는 저 노동조합의 반대 세력이나 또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재명부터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거, 이런 시민단체에서 하는 거는 숫자가 늘어나거나 또 오히려 극렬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국민 여론을 우리가 제대로 하는 데는 언론이 절대적으로 중요하죠. 그런데 언론 자체가 정권 교체가 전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들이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민족중흥회가 참으로 중요하다. 삼십구 년 동안 세월 동안 온갖 어려움 속에서 우리 정재호 회장 비롯해서 회원들께서 이렇게 꿋꿋하게 이 나라의 위대한 대한민국 태극기를 지키고 박정희 정신을 지키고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의 정신을 지키면서 이렇게 해오는 이 변함지 않는 아주 바위 같은 이 시민단체, 이런 것들이 곳곳에 많이 있어야 되는데, 정당이라는 거는 지금 보면 선거 때만 되면 어디에 표가 많이 나오냐, 표를 따라서 뭐 대통령을 탄핵을 해야 표가 나온다 그러면 탄핵해버리고, 태극기를 잘라야 된다면 태극기 잘라버리고, 심지어는 태영호 우리 최고위원 제주 사삼에 올바른 소리 했지 않습니까? 올바른 소리도 어이 이거 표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해서 태영호 보고 오히려 경고를 했습니까? 징계를 했습니까? 예? 주의요? 태영호 의원을 주의를 줘야 되겠습니까? 아니 표창을 줘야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당이 제대로 안 하고 주의를 줄 때 민족중흥에서는 태영호 국회의원한테 오히려 표창을 해주시면 와, 민족중흥회가 오히려 정신이 똑바로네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 민족중흥회 같은 이런 정신이 똑바로 박힌 대한민국 태극기를 지키는, 그리고 앞으로 남북 간에도 태극기 통일을 할 수 있는 그 시민단체 국민들이 곳곳에서 조직화되고 활성화되고 움직여서, 그래야만 이 국민의 힘도 아, 여기도 표가 있네, 민족중흥에도 표가 있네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국민 여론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은 불가능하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자체가 지금 제대로 될 수가 없다. 그래서 나, 나라를 살리는 것은 국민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똑바로 차리는 것은 저도 선거를 많이 해봤습니다만 선거 때 되면 신문사도 팔아가지고 표를 사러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선거가 되든 전쟁이 되든 정신 똑바로 바뀌고, 아까 정재호 회장님처럼 구십사 세가 되든 백사 세가 되든 나는 뭐 펄쩍펄쩍 뛰어내리는 건 좀 위험하지만은 확실한 똑바로 박힌 정신을 가지고 이 태극기 대한민국을 지키고 박정희 정신을 지키고 이승만 대통령의 그 정신을, 건국 정신을 지키겠다. 이러한 민족중흥회가 보다 활발하게 해주셔야지만 박근혜 대통령 명예훼손이, 명예회복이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민족중흥회 여러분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